안녕하세요. 지은이에요. 오늘은 트와이스의 나연이를 AI와 그려볼 거예요. 체리 옷이 너무너무 귀여운 이 사진을 가져왔어요. AI는 4개 이미지를 내어줬어요. 전 오채색이 그림 같은 이 이미지를 선택했어요. 라인이 좀 더 뚜렷하게 생성된 이미지도 가져왔어요. 살살 지워가며 하나의 이미지로 합성해줬어요. 눈에 빛을 주고 나연이의 시원하게 웃는 하트입을 채색해줬어요. 하얀 나연이 얼굴처럼 얼굴을 더 밝게 해줬어요. 나연이의 사랑스러운 볼터치도 넣어줬어요. 금발머리에 가닥가닥 빛을 넣으니 인형 같네요. 어두운 부분을 찾아서 좀 더 눌러줬어요. 배경은 무지개 나라 놀이동산을 가져왔어요. 놀이동산에 와서 너무 기쁜 나연이네요. 짠! 그림이 완성되었어요. 그림으로 만나고 싶은 스타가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다음엔 더 재밌는 그림으로 올게요. 또 봐요. 빠잉! 구독과 팔로우도 해주세요.